안녕하세요. 이번 비디오에서는 우리 강의에서 사용할 웹 기반 개발 환경 Repl.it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크롬 브라우저를 열어주시고 주소창에 repl.it이라고 타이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Repl.it의 기본 화면은 다음과 같이 sign up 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중앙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Repl.it의 아이디를 가지고 있다면 이 오른쪽 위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직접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Repl.it의 아이디가 없다면 이 sign up 버튼을 누르셔서 아이디를 하나 만드셔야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user 이름을 골라주시고 사용하시는 이메일과 원하시는 패스워드를 넣은 다음에 sign up 버튼을 누르시면 아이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만들어 놓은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로그인했을 때 초기 화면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아이디를 만드셨다면 여러분이 선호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선택하도록 dialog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 수업은 C 프로그래밍이기 때문에 일단 C 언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취향에 따라서 파이썬이나 C++, 자바 같은 다른 언어들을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화면에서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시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아까 그 언어를 선택을 하셨다면 그 이후부터는 홈 화면에 다음과 같은 단축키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 단축키를 눌러주시면 C 언어로 프로그램을 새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오른쪽 위에 있는 파란색 New Repl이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다음과 같이 언어와 프로그램의 이름을 지정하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C 언어를 선택을 할 거고요. 처음 작성하는 코드이니까 hello라고 프로그램 이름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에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프로그램의 이름을 여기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Create Repl이라고 하는 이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버튼을 누르면 잠시 후에 화면이 전환되는데 다음과 같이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그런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왼쪽에 있는 이 창들은 현재 디렉토리에 내가 작성하고 있는 파일들을 보여줍니다. 맨 처음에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면 이 Repl.it에서 main.c라고 하는 빈 파일을 하나를 만들어줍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hello world를 출력하는 그런 파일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유닉스의 shell, bash라고 하는 shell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윈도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서 ls라고 명령을 쳐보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들의 리스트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컴파일도 할 수 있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드의 내용은 설명하지 않고 일단 Hello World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제가 타이핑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프로그램을 하나 빠르게 작성을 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화면에 Hello World라는 메시지를 출력하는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입니다. 자, 여러분도 저를 따라서 이 코드를 타이핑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타이핑을 하실 때 오타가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심지어 여기에 있는 이 세미콜론들까지도 절대로 빠뜨리시면 안 되고요. 정확하게 타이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타이핑이 다 끝났으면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이 중앙 위쪽에 있는 Run이라고 하는 버튼을 누르는 것입니다. 자, 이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오른쪽 bash shell 위치에 실행하는 명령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 나타나는 이 명령, clang-7으로 시작하는 이 명령은 우리가 작성한 요 main.c라는 이 프로그램을 컴파일해서 main이라고 하는 그 실행 파일로 바꿔라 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즉, 이 명령이 컴파일 명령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그 결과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s 명령을 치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들의 리스트를 보여주는데요. 아까 우리가 작성한 main.c라는 파일 외에 main이라고 하는 파일이 여기 하나 더 나타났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볼까요? ls-l을 치면은 나타나는데 main이라는 파일은 조금 전에 만들어졌고요. main.c보다 이후에 만들어졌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아까 우리가 이 버튼을 눌러서 이 명령을 실행을 한 결과로서 만들어진 파일이 바로 이 main이라고 하는 실행 파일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초록색 버튼을 눌렀을 때 자동으로 실행되는 명령이 이 두 번째 행이었는데요. 저 행이 무슨 뜻이냐면 current 디렉토리에 있는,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main이라는 파일을 실행하라 이런 뜻입니다. 자, main이라는 파일은 현재 디렉토리에 있지만 유닉스의 bash라는 shell은요, 현재 디렉토리가 실행 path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main이라고 명령을 치고 그대로 실행을 하면은, 아, 죄송합니다.
네, 메인이라고 그대로 치면은 에러가 이렇게 나왔는데 현재 디렉토리에 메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은 메인의 위치를 찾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명령을 찾지 못했습니다 라는 그 메시지를 출력하는 겁니다. 그럼 이 메인을 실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현재 디렉토리에 있다라는 걸 가르쳐줘야 됩니다. 자, 그 방법은 dot을 쓰는 건데요. dot이 바로 현재 디렉토리를 의미하는 절대 path의 그 심볼입니다. Dot 밑에 있는 슬래시 main을 실행하라, 이렇게 명령을 주면은 아까 우리가 작성했던 이 프로그램이 실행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윈도우의 도스 창과는 좀 다른 점인데요. bash는 현재 디렉토리가 path 안에 자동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dot 슬래시하고 파일의 이름을 치셔야지 명령을 제대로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그리고 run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dot 슬래시 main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실행을 하는 과정을 보셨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그 얘기를 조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부분을 제가 잠깐 지워보겠습니다. 현재 이 코드에는 #include stdio.h라는 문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main이라는 파트가 있고 또 return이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brace가 열렸다 닫히는 그런 심볼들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C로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마다 항상 시작할 때 우리가 타이핑 해줘야 되는 그런 template과 같은 그런 코드입니다. 지금 이 의미는 제가 자세하게 나중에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일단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하이라이트한 이 코드의 내용을 무조건 외우셔서 프로그램을 짤 때 무조건 요렇게 타이핑을 하신 후에 요 가운데에다가 명령을 집어넣음으로써 코딩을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그 good morning을 배우고 hello를 배우는 것처럼 C 언어를 배울 때 요만큼의 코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하셔야지 되는, 아주 익숙하셔야 되는 그런 코드라는 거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틀이 만들어지면은 그 안에다 여러 가지 명령을 집어넣어서 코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실제로 실행되는 코드는 여기에 있는 이 printf 명령인데요. 이 printf 명령이 무엇을 하는 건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네, printf 명령의 결과가 여기 이렇게 스크린에 hello world라는 메시지를 출력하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printf는 화면에다가 특정한 텍스트 메시지를 출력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맞는 말씀이고요. 이 printf를 이용을 해서 여러 개 문장을 출력하려면 이 printf 문장 전체를 몇 번 이렇게 복사를 하신 다음에 그 내용을 원하시는 내용으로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Nice to see you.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C 프로그래밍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메시지를 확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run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럼 다시 한번 컴파일을 하고 main이라는 실행 파일을 만든 다음에 ./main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로 hello world 뿐이 아니라 조금 전에 제가 추가로 넣었던 두 개의 메시지까지 같이 이렇게 세 줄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printf의 사용법을 이렇게 이해를 하셨다면 뭐 이 printf를 여러 개를 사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을 무엇이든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제가 몇 가지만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 내용을 잘 보시면은요, 일단 모든 문장이 세미콜론으로 끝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세미콜론은 C 언어에서 한 문장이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심볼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문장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문장이 세미콜론으로 끝나게 된다는 거죠. 자, 만약에 우리가 세미콜론을 빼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C 언어는 첫 번째 문장이 끝났다는 걸 알지 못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나의 문장으로 해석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해석을 실패하게 되고 에러가 발생하게 되겠죠. 제가 여기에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이 뒤에 세미콜론이 빠졌다는 것을 에러 메시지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컴파일러에 따라서 어떤 컴파일러는 정확하게 지금 이 예처럼 세미콜론이 빠졌다고 알려주는 컴파일러도 있지만 다른 컴파일러 같은 경우는 이 문장 전체를 하나로 보려다가 에러가 실패를 하기 때문에 에러의 위치를 이 여섯 번째 행으로 잘못 찾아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러 메시지가 있을 때 그 에러 메시지가 지정해주는 그 line number 요 하나만을 보지 마시고 그 앞뒤 문맥을 같이 보셔야지 정확하게 에러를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여기에 이렇게 세미콜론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컴파일이 잘 되고 있죠. 네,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제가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backslash n이라고 하는 심볼이 있습니다. 자, 저 심볼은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이걸 생략해보고 저 backslash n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Hello World, Nice to see you가 있는데 그 사이에 backslash n을 생략했더니 네, 그 두 개의 문장이 한 줄에 연속해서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 이 backslash n은 쭉 출력을 하다가 줄을 바꿔서 다음 줄에 출력하라는 뜻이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다시 한번 복원을 해보죠. 여기에 backslash n을 넣고 실행을 해보니까 Hello World가 찍히고 그 다음에 줄을 바꿔서 다음 줄부터 Nice to see you를 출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줄을 바꿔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그냥 printf를 쓴다고 자동적으로 줄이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와 같이 그 newline character backslash n을 집어넣어서 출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꼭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처음 프로그램을 작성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많은 에러 메시지를 만나십니다. 사실 그거는 프로그래밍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에러 메시지를 보셨을 때 절대로 겁을 먹지 마시고 에러 메시지를 천천히 읽어보시고 의미를 이해하신 다음에 그 원인을 찾아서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어떤 면에서 투수가 홈런을 두려워하면 안 되듯이 프로그램을 하는 사람들은 에러 메시지를 사실은 두려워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초보자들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에러의 원인은 사실 오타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이렇게 print f를 사용해야 되는데 F자를 실수로 생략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출력을 하시면은요, 에러 메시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에러의 원인, 에러가 이렇게 복잡하게 나왔는데요. 그 에러의 원인은 사실 print f를 써야 되는데 프린트를 쓰면서 오타가 나왔기 때문이지요. 실제로 처음 코딩을 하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이 오타 문제 때문에 에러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따라서 에러 메시지를 보셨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내가 짠 코드에 오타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 C 언어 같은 경우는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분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대문자가 소문자로 바뀌거나 소문자가 대문자로 바뀌면은 이건 역시 에러의 원인이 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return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 return이라는 명령은 현재 이 function, 이 main이라는 프로그램을 끝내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small r로 쓰여져야 되는 걸 대문자 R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return, 대문자 return이라고 하는 내가 알지 못하는 명령이 들어왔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되죠. 이렇게 나오는 이유 역시 C 언어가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별해주는, 즉 대문자의 의미와 소문자의 의미가 완전히 다르게 이해되는 그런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대소문자까지도 정확하게 타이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Repl it을 이용을 해서 C 언어로 프로그램을 하고 실행까지 해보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